여러분의 삶이 업그레이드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다운그레이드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향상되기를 원하십니까? 조금 더 하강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마 우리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은 우리의 삶이 더 좋은 곳을 향해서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기를 원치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전부 다 올라가기 위해서 아둥바둥합니다. 열심히 노력합니다. 때로는 올라가기 위해서 나쁜 짓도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도 그렇게 어, 참 쉽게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랬을 때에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줍니다. 나를 부러워합니다. 내 자존감도 스스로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법칙은 항상 내려가는 삶보다 올라가는 삶, 이것을 동경하고 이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의 인간의 성향과 다른 완전히 반대되는 그러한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지만 낮아지셨던 것처럼, 겸손하셨던 것처럼, 자기를 낮췄던 것처럼 성경 말씀은 우리가 살아갈 때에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더 낮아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살아야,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추구하는 현대의 삶과 조금 다른 괴리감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왜 지켜야 될 것인가? 세상은 전부 다 더 성공하고 잘 돼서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왜 예수님의 삶, 왜 기독교에서는 자꾸 내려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한번 이러한 질문을 우리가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그 살펴볼 본문 말씀은요, 그리스도의 찬송시라고 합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합시다 이란 말 이후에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에 대한 행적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해석하는 거 기독론에서 예수님에 대한 성경 구절에서 정말로 중요한 구절이지만 학자들마다 전부 다 주장하고 해석하는 것이 달라요. 그렇지만 거의 의견의 일치를 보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떠한 모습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앞부분은 낮아지신 예수님, 그 뒷부분은 높여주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셨기 때문에 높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셨는데 이러한 낮아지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이유는 뭘까요? 두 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물인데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인간을 찾아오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고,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아주 낮아지셨어요. 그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아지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낮아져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높아지는 것을 싫어하실까요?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다른 사람들이 우러러 보이는 그러한 높은 곳을 기대하고 높은 곳을 향하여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되고 복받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실까요? 하나님 그런 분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이 잘돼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좀 영광스러운 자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올라가는 것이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느냐? 그 과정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데 고생하지 않고 한 번도 어려움 없이 모든 것이 순적하게 풀렸을 때에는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집니다.
또 모든 것이 잘 됐을 때에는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됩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뭔가 깊은 것들을 느끼는 그것이 사람 안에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높은 성공을 해서 세상을 변화시켰다고 뜻을 가진 사람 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정치하는 사람, 대통령이 되는 사람, 뭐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서 뭔가 세상을 위해서 좋은 일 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많이 있는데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과 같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와 그 과정이 좋지 못하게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마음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낮아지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꾸 높은 자리를 싫어하고 어렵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낮아지는 것들을 통해서 뭔가 깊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인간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추석 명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명절에 우리는 부모님도 찾아뵙고 형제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납니다. 주로 살다 보면은 만나게 되면은 어떤 이야기 합니까? 어떻게 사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자랑하는 사람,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얼마나 잘 됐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자랑하고 이야기하고 그 얘기를 들을 때 내 마음은 불편하고 내 인생은 왜 이렇고 나만 왜 이렇게 잘 안 되는 것일까 비교되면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런 마음 때문에 시기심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또 원치 않는 여러 가지 그러한 이동하는 가운데서 내가 왜 이런 것들을 해야 돼? 내가 왜 이것까지 해야 돼? 이러한 고생스러운 생각에 불평의 마음, 원망의 마음, 원하지 않는 마음으로 행동하고 일하는 것들도 우리가 명절에 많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저희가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가져서 여러 가지 사람들 만난 가운데 그 자랑의 소리 가운데도 하나님, 저들이 이야기하는 저들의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방식으로 내가 겸손해지고 내가 주님을 닮았을 때에 하나님께 세상에서 높여주시는 은혜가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지금 이룬 것들을 자랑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루는 것들을 자랑하게 해주시고 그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며 열심히 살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마음으로 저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명절 가운데서 원하지 않는 것, 특별히 우리 여성분들 음식장만 많이 하는데 얼마나 수고가 많으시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내가 왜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내가 왜 해야 돼? 나만 고생해야 돼? 이런 마음이, 명절 증후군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서 어차피 해야 되는 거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했을 때 내 모습을 통해서 정말로 예수를 믿으니까 뭔가 다르구나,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모습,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명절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광고 중에 이러한 것 있죠. 마음이 합니다. 명절에 사람들 만나지만 그냥 얼굴과 얼굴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나는, 마음으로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고 내가 예수님을 닮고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긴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쉼도 갖고 부모님도 찾아뵙고 형제와 친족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납니다. 많은 만남 가운데서 비교하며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서 예수님 안에서 성공하기를 기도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에 많이 수고하는 가운데서 내가 왜 이러한 고생을 해야 되는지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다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셨을 때에 높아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추석 명절에 예수님 닮은 낮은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세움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